반갑습니다. 페라리 형님, 하이원 형님, 혹시 화면 좀 안 좋아졌나요? 예, 우리 저 해부군 누나가 컴퓨터, 뭐야, 뭐였는데? 화질이 좀 안 좋아졌나요? 화질이 좋아졌습니까? 컴퓨터 새 걸로 우리 해부군 누나가 방송 열심히 하라고 컴퓨터를 바꿔주셔가지고 최성능으로 좀 바꿨는데 어떻게 좀 화질이 좀 어떤지 얘기 한번 해주시죠. 오늘 불타는 금요일 날 우리 형님들 화질이 좀 괜찮아졌나 어떻게 한번 선명하게 잘 보이죠? 예, 좋아요. 숨을 쉴 수 있을 때 정신줄 잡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성의를 베푼 친구에게 주면 형님 고마워요. 케이크 주면 형님 고맙습니다. 새끼가, 남자 새끼가 이거 불알 두 쪽 타고 태어나가지고 이 바다 물 때는 고맙고, 어? 아, 화질이 좋아졌습니까? 예, 웅담 형님 반갑습니다. 도라이 말고 줄라이. 그래, 줄라이 해라 임마. 줄라이 해라 이놈의 새끼야. 줄라이 해. 예, 아, 예, 돈다발 속에. 누나 화질이 좀 어때졌어요? 나 컴퓨터 바꿨거든. 이거 내가 내 돈으로 바꾼 게 아니라 우리 해부군 누나가 모니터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이 본체까지 최신형으로, 아, 우리 해부군 모텔, 사북의 최고의 호텔, 사북에 있는 최고의 호텔, 예, 우리 형님들이 찾아줘야 될 사북에 있는 최고의 모텔, 해부군 모텔로 많이들 이용 좀 해주시고, 지금 컴퓨터를 거의 다 바꿨습니다. 우리 해부군 모텔의 컴퓨터를 지금 최고 좋은 걸로 세팅을 했기 때문에 혹시 강원랜드 당첨이 안 되시더라도 집구석에 앉아가지고 모텔방에 앉아서 맥주 몇 병 까면서, 예, 뭐 게임도 좀 하시고, 이래도 충분히 될 것 같다. 모니터도 지금 32인치. 야, 우리 해부군 누나 따봉. 아, 너무 좋아요. 집이 뭐 엄청나게 뭐 밝아져 버렸네. 예, 우리 임당이 누나 반갑습니다. 다들 뭐 아십니까? 좀 내려왔으면 불타는 금요일 한번 해야 되나? 이 고민 중입니다 지금. 아, 성형도 해달라고 하세요. 아, 이 새끼. 이게 어디 말이냐? 된장이냐? 똥이냐? 뭐냐? 드립도 2부에 선풍기 쳐맞는 거 다시 한번 선명하게 보고 싶어. 너를 선명하게 때려주고 싶다. 너의 눈탱이에 멍자국이 선명하게 보이게 만들고 싶다. 줄라이야.
30kg였잖아요. 35kg가.
줄라이, 해산물, 바다 해자의 해. 회는 뭐냐? 그러면 회는 너를 회치고 싶다. 줄라이로 회를 치고 싶다. 그러면 어? 회를 치고 싶다 임마. 야, 이놈의 새끼야. 똑똑한 놈이야. 저 줄라이가 은근히 똑똑해요. 저 생긴 거는 작가에 생겨가지고 어디 동네 그 노가다꾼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저 어디 저 뭐야 벽돌 몇 장 나르고 저 동네 택배하는 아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그거 똑똑해요 은근히. 예.
아, 회는 바로 오달수가 되는 오달수. 자, 얼굴로 웃겨드리는 유튜버. 얼굴로 웃겨드리는 유튜버 이 모양입니다. 예. 아, 너는 막 그 외모로 얘기하지 마, 새끼야. 어디 완전 동네 그 어리비리하 저 누구야 그거? 응? 동네 저 노량진 고시원 댕기면서 그 저 공부는 안 하고 맨날 컵밥 시켜 먹고 그 댕기면서 담배 얻어 피는 꼭 그 고시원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이주일, 김제동. 예, 안경 끼는 순간 정한용. 예, 정한용. 그 다음에 이재명. 예. 아유, 공부에는 관심이 없고, 시험에는 전혀 관계없는, 그런 얼굴을 가지고 네가 무슨 뭔 네가 지금 맨 유튜브 한다고 네가 깜짝깜짝 대고 앉아가지고 말이야. 우영이 형이 어떠고 저떠고. 할 게 이 모양밖에 없냐? 썰을 풀으라고 새끼야. 썰을 풀어. 네가 필리핀에 있을 때 내가 솔레어 VIP에서 창준이 20개를 만났는데 3 사이즈 이빠이 제껴가지고 그냥 한구라 해가지고 내가 막 JTB 가가지고 애들 막 다 불러가지고 막 이런 거 풀으라고 막. 노량진 가봤지 왜 안 가봐 임마. 형이 옛날 방배동 살았는데 동작구에 살았는데 노량진을 왜 안 가봤겠니? 방배동에 살았다고 자식아. 그 동작대교 건너가면 막 바로 다 나오는데 그건 뭘 그 형 모를까. 야구 형하고 막 같은 급이 아니야 졸라야. 왜 그래 자꾸. 어? 사람들이 자꾸 너 편집 잘한다 그러고 막 떼어주고 이러니까 이제 뭐 된 것처럼 나 자식이 너. 어? 너 자꾸 그러면 너 무료급식 어디서 하는지 내가 얘기 안 해준다. 어? 형이 메뉴하고 쫙 깨고 있는 사람이야. 내일은 뭐가 나오고 그 다음날 미역국 나오고 그 다음날 돈가스 제육볶음 뭐 오징어볶음 이거 다 알고 있다고 나는. 너한테 뭐 정보를 주고 싶어도 네가 그런 식으로 하면 내가 정보를 어떻게 주냐. 어? 형이 마음이 항상 늘 막 네가 걱정되고 밥은 먹고 댕기는지, 어? 아침에 얼마나 힘든지 너의 마음을 누구보다 내가 잘 알고 있는데. 그렇지 옛날에 형이 다 겪어봤던 일 아니냐. 졸라이 너희 도움을 줄라 그러는데 왜 이대 형이 막. 아따 우리 형들 좀 대화 좀 나누고 같이 술 한잔 합시다. 아따 80명 계시는데 그거 좀. 소진이, 아 소진이, 아 소진이 오케이. 여보는 안 돼. 여보는 아니야. 여보는 아니기 때문에 여보는 아니야. 그건 거짓말이고. 소진아. 야, 이 새끼 저거 졸라이 저 이 새끼 저거. 소진아. 미안하다. 오빠가 미안하다. 우리 처음 만났을 때 내가 너희 집까지만 바래다 주지 않았었으면 우리의 인연이 거기까지였을 거야.
轻轻笑声，在为 我送温暖，你为我注入快乐，强健。
내가 너를 너희 집까지 왜 바래다 줬는지 나는 지금도 존나 미안하다.
轻轻说声，漫长路快要走过，终于走到明媚晴天。
그날 우리가 만리장성을 쌓았지. 그때 나는 도박에 너무 힘들어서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어서
声声欢呼跃起， 像红日发放金箭，我伴你往日笑面重现。
너를 어떻게 보면
轻 轻叫声，共抬望眼 看高空，终于青天优美为你献。
기대고 싶은 마음에 너에게 기댔을 거야. 너무나 착했지. 너무 착하고, 그리고 우리가
拥着你，当初温馨再涌现，心里边 童年稚 气梦 未污染。
우리한테 정말 소중한, 지금도 우리에게 소중한, 너에게 나에게 소중한 우리 딸이 나왔지.
今日我与你又是肩 并肩，当年情。
야, 아빠 딸이야. 야, 아빠 전화도 수신 차단하냐? 진짜? 77아! 총체적 난국이네. 총체적 난국이네. 야, 다시나 이거. 야, 신랑. 이번 생에는 이미 내가 하자니까 그냥 미안하단 말밖에 할 수가 없다. 꼭 좋은 남자 만나고 좋은 사람 만나고 좀 염치 없지만 좀 부끄럽지만 우리 딸 잘 부탁한다. 잘 좀 챙겨줬으면 좋겠다. 나중에 아 이건 씨, 이건 아니다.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하여튼 미안하다. 이거밖에 없어요. 야 이거 아 형님 하이원 형님은 무슨 뭘 갑자기 영상 편지하라고 나 또 술 한잔 먹고 또 사람을 들라.